I have. I am the hunter the gods have sent.
An intelligent fighter would land there.
They say you are most alive when you are in love. I guess you are not.
아촌이라서 갑니다.
I am the hunter the gods have sent.
Follow me to
내 팀은 내 팀도 아니고 다섯 팀 딱 다섯 팀 까야 되겠다.
내 팀? 동굴도 가는데?
네, 아래 아래. 아, 아래 찍는다 병신들. 아,
아, 챔피언 다, 다 틀었어 애들. 뭐야? 옆에 다 틀었어. 다 틀었어.
음.
앞에 빨리 들고 가야겠는데?
나 마이크 음소거인가 지금?
Good. Safe to touch down. We're already in the next ring. Backpack here. Level two.
거기에 한 팀 있죠?
두 팀.
아니요.
두 팀?
챔피언하고 다 여기로 틀었어요.
기우는요?
기우 못 봤어요.
기우 기우도 애들 있어. 얘는 싸우고 있으니까
Heads up. Attacking over there.
기습해야 될 듯. 여기 두 팀밖에 없어.
콩이 안 돼.
지들끼리 싸우고 있어.
네, 안 되는 게 어디서 해야 돼. 갑니다. 롱보우인데 라이플 홍보가 오지게 한다. 일 층 싸운다 애들.
아,
예.
피이공이공.
살린다. 일.
어, 오, 뭐야.
잡았어요? 다?
끝났네.
삼 킬 하셨는데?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이걸 평정하고 가네. 내가 경탄 써야겠다.
경탄총이 안 나오네.
여기.
Car S M G here.
뭔가.
Rampage here.
어? 램페이지? 아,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는데.
다운이요.
오케이.
네, 맞아요.
내 막판하고 두 개는 다 가요? 교천님도 가겠네. 안님은? 가지마, 안님은. 남아.
크래스 필 가스?
Bandit down.
안님 남아요.
하나 그래, 하나 그래.
Fox three, firing missile.
지금 두 팀이에요.
My abilities are offline.
어, 근데 교천님 진짜 캐릭터 Q를 잘 쓴다.
Charging up.
하나 필.
와. 한 명 옥수를 잘 쏘네.
Wings out.
한 명 뒤에 점프 타고 아까뱅 아까뱅 위에. 아까뱅 위에. 개잘 쏴. 근데 피가 없어.
Reloading.
예.
아, 저 너무 다
저 피 다 깎아놓긴 했어.
Nice. Safe to touch down. We're already in the next ring. Wings up.
저 지금 못 붙어줘요.
애들 있어요?
발소리는 아직까지 안 나요.
Wings out.
멀지 않았나?
저는 괜찮아요.
Here. So let's get you a
네, 여기 있어요 지금 애들.
메디킷 필요해요?
do-over, huh?
저 괜찮아요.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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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Healing. One sec. Healing up.
실퍼는 뭐 나중에 들어오겠지.
안 좋아. 벌써 다 뒤졌어.
저 하나도 못 먹었어요.
어, 다 뒤졌다고. <laughs> 없다고.
<laughs> 잘 때린 것 같은데.
Reloading.
뭐야? 벽천님 윙맨도 잘 쏘네.
Mayday! Crashing and burning over here.
옥상에 있어, 옥상에. 한번 옥상에 있어요.
Wings up. Bogey here.
어, 전 안 보임 제 위치.
잘 안 보이는데?
됐죠.
어디?
다운이요.
열린데?
나이스.
어라?
끝나면 집 안에 혹시 있는지 좀 둘러보고 싶.
네, 있을 것 같아요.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래도
어라?
그러자 보면 얘기 좀. 포스틱.
포스팅 잡은 거니?
살아있을걸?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일단 포스팅 내가 잡았다.
개인전. 아.
생존한 공격자가 없다는데?
끝, 끝, 끝나나? 끝나.
네, 끝난 거였어.
음. 음. 개꿀 빨았다.
형 실버 몇 개임?
Extended light mag here.
빵!
Level three.
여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다 먹었네, 그냥. 개꿀.
두 개 남음.
빵빵.
형님 게임, 게임 계속 하실 거죠?
어.
그 노란색 갑바 어디다 버렸어요?
아. 저, 저 뒤에 상자 중에 하나인데?
아, 먹었구나.
아니, 안 좋으십니까?
잠은 죽어서 자면 되지.
남는 눈 삽니다.
오케이. 거기 눈 많 많을 텐데. 거기 박스가 하나.
하나도 없었어요. 제가 본 박스에는 하나도.
아 그래요? 저도 지금 최대한
한 대여섯 개 뒤진 것 같은데.
그로자 찾으면 얘기해 줘요. 대박 근처에 있어요?
지금 딱히 뜨는 게 없어요 아직.
오케이.
저기 이십 초. 핑 찍혀요?
존나 먼데요. 예 얼마 육백
네, 저, 저기. 저기 말고는 딱히 찍히는 건 없어. 방금 거기서 많이 싸워가지고 애들이.
여섯 군데 남았어. 일 렙도 안 줄어들었는데.
자, 열여덟 명이니까 세 명 빼면 열다섯 명 킬포를 절반만 챙. 쉽네.
Wings out.
<laughs>
Looking for a shotgun bolt. Watching that quadrant like a hawk.
음. 모르겠네. 어디 있는지. 완전 정가운데서.
블랙타는 많아 이 층에.
Wings up.
뭐 싸우는 소리 들리는데? 앞에네요.
Good. We're already inside the next ring.
뭐야? 바로 앞이야?
아, 브라울러라.
하나 다운이요. 포탈 열어둘 어 하나 다운이에요.
출혈. 어, 확
바로 아 바로 있어 바로 위에. 깝 거의 다 겜.
Wings out.
올라간다.
위에 다 기본이.
시작.
아니,
Splash one. Wings up.
엘리.
Recharging shield.
나이스요.
Hold up. Healing.
제가 아씨.
킬포는 다 채웠는데.
핑계. <laughs>
그 선생님 브루저 못 봤죠?
예, 안 보여요.
Optics here. Close range.
아님 킬포를 채워야 되니까.
아, 괜춘 괜춘 괜춘.
Shield battery here.
아 싸워도 돼요.
Wings out.
싸우는 게임이고.
음, 저 눈,
아 브루저가 없네. 진짜.
눈 먹을 더 챙겨. 어, 부르죠?
싸운다. 저 가시죠 거기.
부르죠 내가 하나 줄 수 있긴 한데
Wings up.
뭐 필요한데요?
이미 늦었어. 일 배 들고 있으실?
예.
그치.
Ring's close and we've still got a minute. Probably nothing, but I'm keeping an eye out over there.
바로 앞에 있다. 생각 더 있다.
Wings out.
뛴다.
Got
날아가는 거. 날아 깜빡 깨고 다운.
Ring five o'clock.
보급 뒤에, 찐보 뒤에.
두 팀임 두 팀.
We're fine.
저 혼자임?
Bandit.
아, 혼자.
그래. 빨리.
This fight isn't over.
킬포 다 챙김.
나이스.
내 세 개 된 네 개. 천천히 해도 돼.
Recharging shields.
어 그래도
세 개만 채우면 되니까 천천히 해도 돼.
네 브루저 하나 있어. 필요하면 먹고.
Hold up.
어, 있으면 먹지.
Healing. Ring closing in ten.
아, 아 벽장이 쓰실 거면 쓰셔도 되는데.
It's close.
아, 혼자 있어요.
이거 두 명이 두 팀 싸우지 않았나 이거? 네 군데였 다 끝난 건가? 아니죠.
인베는 리피터?
대박 이거 확인할 수 있나?
안 지킴, 안 지킴. 안 지켜, 안 지켜. 뜨는 그 홀드 라인이 안 떠. 찍는 거 웬만하면 다 찍으면서 왔는데 다 죽어가지고 안 떴어.
Incoming care package. Pro tip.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아, 이렇게 날아가는 게 더 빨랐지 않았을까. <laughs>
이 가봐. 아 에바야, 에바야. 어 나이스. <laughs>
나는 보았다.
봤어요 방금?
바닥에 꽂아버려.
Wings up.
아이 저기 들어가질까 하고 했는데 씨 들어가지.
어, 싸운다. 라, 라스트 팀.
어.
이거 빨리 찾아야겠는데?
어.
우회 찾네 이거를. 이래 넓은데 땅덩어리가.
대박 하나 뜰 것 같은데 지금 그 저거 확킬 나면.
네, 맵 키면서 봐봐요. 대박이
어.
아, 보고 있는데 아직 없,
새로 생긴 거죠. 아, 지금 다 다운이다, 보다.
아직 없어. 아직 없어.
네, 지금 다 다운이에요. 서로.
여기.
확인, 확인. 밖에 공수. 아, 여기 천장 있나?
아 여기서?
아, 이거 좀 더 가야 되겠다. 이거 너무 멀어.
여기까지 다 나와.
We can scan this area.
얘 들어와야 돼. 입구에서 막으면 되겠다. 여기나 아니면 여기 둘 중 하나. 아 뭐야 아직 안 줄어드냐 왜 근데?
확
끝난 게 아니네.
이, 이 분 남았음, 이 분 남았음. 많이 남았어.
싸운다 애들. 우리 열로 들어가죠. 여기 앞 여기서 막으면 되겠다.
끝났어.
여기서 막으면 되겠다.
확실.
여기서 막으면 되겠다. 얘네 여기로 올 이유가 없어.
One squad remains. Now you prove your worth.
얘들만 다 잡으면 킬포 딱, 딱 떨어지겠다.
씨. 여기서 그냥 다 잡으면 아니면 필요 없는 거임?
예, 킬포 일곱 개 다 차요. 쟤들이 풀팀이면.
아 얘들 여기 있다. 가고 있네.
확인, 확인, 확인.
여기 십오 초 안 뜨나?
내가 한번 올라가
될 것 같은데?
칠십오.
Wings out.
저 못 올라감. 쟤 못 올라감.
아, 저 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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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됨. 아, 프라울러 진짜. 나 프라울러.
저 못 올라감. 공돈.
뒤에서, 뒤에서.
테스트한다.
일단 본 거는 패스하고.
Healing up.
세 명인 것 같아요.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세 명인 것 같아요.
크랙이야. 페파 크랙.
그러다
와, 뭐야, 녹았어.
Taking fire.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Charging up my shield.
마지막 한 명. 뒤로 가요, 뒤로
확인 확인 확인.
Got one.
화장실.
Enemy down.
살려봐요. 그때 어디에요?
I'm here.
뒤에, 저 뒤에서 더 뒤에.
So let's get you a do-over, huh?
그냥 서른 소리만 잘 들어.
네.
Just a sec. Healing up.
아래 있구나. 저 내려가요 먼저.
같이 갑시다.
Wings.
하나 못 챙기긴 했는데 괜찮아. 다 탔다. 버스다, 이게.
On the Apex Champion.
개달달하게 탔다. <laughs> 아, 그러면 개웃기네. 혼자 못 올라갔어. <gasps> 어, 나 다 챙겼는데? 왜 다 들어왔지? 나 건드린 적이 없는데, 쟤. 어, 조- 좋아요. 다 들어왔네요.
페파도 킬 먹.
아이 옥테인 하면 제대로 한다니까.
깔끔하게 플래티넘.
몰라.